안녕하세요, 수익개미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이 Top G indicator 지표는 시장의 고점과 저점 그리고 추세가 전환되는 핵심 구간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만 제대로 활용해도 떨어질 때 올라타고 올라갈 때 내려오는 게 아닌 가격의 바닥에서 매수를 하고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게 가능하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그동안 역추세 매매를 하시면서 잘못 진입해서 손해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트레이딩뷰를 실행시킨 후 지표 추가부터 하겠습니다. 상단에 지표 탭을 클릭하시고 이 검색창에 Top G indicator라고 검색을 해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화면에 밴드가 형성이 되는데, 자, 이 지표는 트레이딩 시 잠재적인 시장의 고점과 저점 구간을 한눈에 식별할 수 있게 설정된 기술적 지표입니다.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시장의 변동성을 정확하게 포착하기 때문에 추세 구간뿐 아니라 박스권 구간에서도 매수 매도 진입 타점을 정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단순해 보인다고 한 만큼 지표의 구성 또한 매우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 요소를 살펴보면 하나의 트렌드 채널이 있고 채널 최상단에는 상단 밴드, 최하단에는 하단 밴드, 중앙에는 midline이 존재하며 이 밴드들은 가격의 움직임을 분석하는 주요 기준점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는 이를 통해 지지선과 저항선 구간을 파악할 수 있으며 더욱 확신을 가지고 매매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가격이 상단 밴드 구간에 가까워질수록 과매수 구간으로 볼 수 있으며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 혹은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하단 밴드 구간에 가까워지면 과매도 구간으로 볼 수 있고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 혹은 지지 구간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Midline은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며 시장이 강한 추세를 형성하고 있는지 아니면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지표의 핵심 요소는 상단 밴드와 하단 밴드에 보이는 top 라벨 마커와 하단에 있는 G 라벨 마커입니다. 먼저 top 표식은 시장의 높은 확률로 고점 구간 또는 과매수 영역에 도달했음을 나타내 주는데, 이 신호가 발생한다면 하락 반전을 예고하는 신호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기존에 보유 중인 롱 포지션을 청산하거나 숏 포지션 진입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top 표시는 추세 강도의 과열됨이나 저항을 기반으로 계산돼 형성이 됩니다. 자, 반대로 하단 밴드는 G 라벨 마커로 표시되는데 시장이 높은 확률로 저점 구간 또는 과매도 영역에 도달했음을 나타내 줍니다. 해당 신호가 발생한다면 상승 반전을 나타내는 신호의 가능성이 높아 기존에 보유 중이신 숏 포지션은 정리하거나 롱 포지션 진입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주로 낮은 변동성 또는 모멘텀 전환 상황을 반영하여 시장의 반등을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을 알려줍니다. 자, 다음으로 상단 밴드와 하단 밴드 부근에 작은 화살표가 보일 겁니다. 해당 신호들은 앞전에 설명드렸던 top과 G 신호들보다 신뢰도가 낮은 편이지만 잠재적인 추세 반전 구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신호들도 트레이딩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표 구성 요소는 설명을 드렸고 다음은 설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표 설정에서 input 탭을 보시면 길이가 기본값 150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지표가 시장의 범위 그리고 다이나믹 밴드를 계산할 때 사용하는 바 또는 기간의 개수를 결정하는데, 값을 높게 설정해주면 더 부드러운 밴드가 생성이 되며 신호 개수가 줄어들고 장기적인 시장 흐름을 반영하게 되고, 반대로 값을 낮게 설정해주면 시장의 흐름을 더욱 민감하게 반영해주고 밴드가 최근 가격 변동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신호가 많아지게 되고 노이즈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기본값 그대로 사용을 하고 모습으로 넘어가서 이 middle line만 체크 해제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해당 지표를 활용해서 실전 매매 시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같이 사용하면 좋은 지표를 하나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상단의 지표 탭을 클릭하셔서 검색바에 트렌드미터라고 검색 후 보이시는 지표를 추가해 주시면 되고, 추가한 지표의 설정을 눌러 모습으로 가신 후에 보이시는 쉐입 부분만 체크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됐으니 포지션 진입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Top G indicator를 활용해서 시장의 꼭대기와 시장의 바닥을 식별하고 단순히 해당 신호만 보고 진입하는 게 아니라 하단의 트렌드미터 지표의 추세를 확인하여 추가적으로 진입하기 위한 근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먼저 매수 포지션부터 알아보면, 첫 번째로 캔들이 하단 밴드 구간을 터치하고 G 라벨 마커가 발생한 구간을 체크해 준 후, 두 번째로 지표시 이후 하단 트렌드미터 지표의 점 3개가 녹색으로 일치하는 구간을 체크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성립 시 매수 포지션 진입을 하면 되고, 손절 구간은 하단에 있는 밴드 부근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1대 1.5로 설정해 주시거나 캔들이 상단 밴드를 터치해주는 구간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격의 변화를 살펴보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깔끔하게 익절로 마무리할 수 있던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단 밴드를 터치할 때 G표시가 아닌 화살표로 동일하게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화살표로 포지션을 잡을 때는 G 마커보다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 손절 라인을 더 타이트하게 잡아서 진입하시고 빠르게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매도 타점 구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캔들이 상단 밴드 구간을 터치하고 top 마커가 발생하는 구간을 체크해 준 후, 두 번째로 top 신호 이후 트렌드미터 지표에 점 3개가 빨간색으로 일치하는 구간을 확인해 줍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성립이 된다면 매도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며 손절 라인은 상단 밴드 부근으로 잡아주시고 익절은 손익비 1대 1.5 또는 캔들이 하단 밴드를 터치하는 구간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팅이 완료되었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진입 이후 캔들의 변화를 보게 되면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무난하게 익절로 마무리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캔들이 상단 밴드를 터치할 때 이 top 신호가 아닌 화살표로도 동일하게 타점을 잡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정확도가 다소 떨어지는 만큼 손절 라인은 더 타이트하게 잡고 대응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 안내해드린 두 개의 지표, Top G 밴드 지표와 트렌드미터 지표를 사용하면 현재 시장의 고점과 저점을 한눈에 확인하는 게 가능하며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보다 쉽게 타점 기회를 포착해 안정적인 트레이딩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지표들을 트레이딩뷰 사용 시 추가해서 한 번쯤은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자, 추가적으로 저희 수익개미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진행 중인 지표 무료 나눔 이벤트가 있어서 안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저희 엔트 시그널 지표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지표는 추세 전환 구간을 예측해주는 지표로 타점의 시그널을 직관적으로 매수와 매도 표시기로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사용 가능한 지표고, RSI의 흐름과 EMA의 교차 타이밍이 맞물릴 때 신호를 주기 때문에 낚시 신호들은 대부분 걸러내주는 전략 지표입니다. 그래서 승률도 높고 또 신호도 매우 안정적인 구간에서만 발생합니다. 자, 이 엔트 시그널 지표는 오늘 소개해드린 탑지 인디케이터와 같이 사용을 해도 좋고 다른 지표와 같이 사용해도 시너지가 높은 전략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 이런 지표 영상들을 보면 지표들을 소개해준 후 지표를 원하면 신청하라는 곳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막상 지표를 원해서 신청을 해보면 뭐 가입해라, 뭐 해라 이렇게 말하는 곳들이 엄청 많죠. 그래도 지표를 받고 싶기 때문에 여차저차해서 신청을 하고 하라는 대로 가입도 했더니 지표를 주긴 하는데 막상 내가 받아서 써보니 이게 잘 맞는지 모르겠고 별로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 결국에 스트레스만 받게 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지표는 그냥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건데요. 하지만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면서 댓글도 하나만 남겨주세요. 지표 신청, 지표 이 정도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교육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리딩을 한다거나 이런저런 이유들을 제시하며 금전 요구를 하는 방이 절대 아닙니다. 그저 제가 트레이딩을 하면서 쌓은 노하우나 아니면 지금처럼 좋은 지표가 있을 때 지표 추천을 해드리고 현재 시황이 어떤지 브리핑을 통해 알려드리며 이런저런 부족하시고 궁금하신 부분들 채워드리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들어오시게 되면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저 도움되시고 얻어가실 게 있다면 얻어가시라고 운영 중인 방이고, 오늘 안내해드렸던 내용들 이외에 일절 요구하는 사항 없으니까 모든 관련 문의는 우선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고 영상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문의 가능한 카카오톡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링크를 클릭 후 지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고, 입장 확인되시면 지표 세팅 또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텔레그램으로 바로 초대드리지 못하는 점은 오랜 기간 동안 운영 중인 방이고 많은 인원들이 들어와서 소통 중인 방이기 때문에 아무나 바로 입장시켜 드릴 수는 없어서 정말 의사가 있으신지 확인하고 부적절한 분들은 걸러내기 위함이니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저희 엔트 시그널 지표를 사용해 보시고 사용 중이신 분들은 아주 크게 만족을 하고 계시고 요즘같이 변동성이 큰 장에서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왔을 때 받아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탑지 인디케이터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은 지표 활용법 중 일부분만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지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교육방에서 다시 한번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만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교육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